오늘은 미분양과 마피 매물들이 쏟아지고 있는 27년 입주 예정인 광주 아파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아직 입주가 3년이나 남은 상황인 2027년에 벌써 약 6,800세대나 입주 예정되어 있습니다. 시기가 많이 남아있는 만큼 추가 분양으로 인해 입주 물량이 더욱 늘어날 수 있으며 2022년 이후 가장 많은 물량이 입주 예정인 상황입니다. 지방 도시의 경우 입주 물량이 많을수록 하락하는 추세가 너무나 당연한 수순이기 때문에 지금의 좋지 않은 광주 부동산 분위기가 이처럼 입주가 많이 몰린다면 앞으로도 그다지 좋아질 가능성이 낮은 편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까지 집계되는 27년 광주에 입주하는 아파트는 총 8개 단지인데 대부분의 입주 예정 단지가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었고 전매가 가능한 일부 단지는 마피 매물도 보였습니다. 각 단지들의 청약 당시 경쟁률과 분양가, 현재 매물의 시세가 어느 정도인지 자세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월 10일 기준으로 제작된 영상임을 안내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광산구 운수동에 위치한 광주 선운이지구 예다음입니다. 세대수는 554세대이고 입주는 27년 1월 예정입니다. 지난 22년 4월 505세대에 대한 사전 청약을 진행한 뒤 1년 6개월 만인 23년 9월 본청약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사전 청약 당시에는 1순위 6.14대 1로 높은 경쟁률을 보였지만 70% 수준의 당첨자인 346명이 계약을 포기하면서 본청약에 넘어왔습니다. 본청약에서는 351가구 모집에 1, 2순위 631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1.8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미분양 상태로 선착순 분양 중에 있는데 1차 계약금 1,000만 원인 점과 안심보장제를 통하여 추후 할인 분양 시 소급 적용해준다고는 하지만 선운지구가 도심과는 다소 떨어진 곳으로 현재는 그다지 선호되는 택지는 아닌 입지와 주변 산업단지에 둘러싸여 있어 주거환경 여건이 쾌적하다고는 볼 수 없겠습니다. 분양가는 84A 타입이 최저 4억 1,741만원에서 최고 4억 8,144만원, 발코니 확장비 497만원, 84B 타입이 최저 4억 1,399만원에서 최고 4억 7,756만원, 발코니 확장비 179만원입니다. 현재 무피 수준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107동 고층 84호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4억 8,144만원, 발코니 확장비 497만원, 옵션 1,810만원, 프리미엄 없으므로 총 매매가는 5억 451만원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광산구 월계동에 위치한 봉산공원 첨단제일풍경채입니다. 세대수는 948세대이고 입주는 2027년 5월 예정입니다.
24년 3월 일반 분양에서 894가구 모집에 1, 2순위 전체 1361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1.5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84타입은 3개 타입이 있는데 분양가는 최저 4억 4,400만원에서 최고 5억 4,900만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3,900만원입니다. 115타입의 분양가는 최저 6억 1,300만원에서 최고 7억 5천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4,900만원까지입니다. 분양 후 미분양 물량에 대하여 선착순 분양을 진행하였고 최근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북구 동림동에 위치한 우남산공원 우미린 리버포레입니다. 세대수는 734세대이고 입주는 2027년 6월 예정입니다. 23년 9월 청약을 진행하여 일반 분양에서 548가구를 모집하였는데 2,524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경쟁률은 4.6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84A 타입의 경우 13.65대 1의 최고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분양가를 살펴보면 84타입은 최저 4억 500만원에서 최고 4억 7,900만원까지이며 94타입은 최저 4억 5,200만원에서 최고 5억 700만원, 101타입은 최저 5억 500만원에서 최고 4억 9,700만원까지입니다. 프리미엄은 11월 마이너스 700만원, 12월 마이너스 1,000만원, 1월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시세는 11월 대비 300만원 하락, 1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6동 16층 84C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4억 6,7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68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9,380만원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풍암동에 위치한 롯데캐슬 시그니처 2-2블럭입니다. 세대수는 928세대이고 입주는 27년 8월 예정입니다. 광주광역시 최대 민간공원 특례 사업으로 선보인 아파트입니다. 3개 블럭을 합치면 총 2,772세대의 대형 단지를 분양하였습니다. 24년 4월 일반 분양을 통해 총 2,364가구 모집에 7,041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3.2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2-2 블럭은 84타입이 있는 유일한 블럭입니다. 84호 타입은 22대 1의 최고 청약 경쟁률을 기록한 타입입니다. 최고가 기준으로 84타입은 8억 원 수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477만원입니다. 102타입은 9억 2,090만원, 발코니 확장비 647만원이며 121타입은 10억 8,260만원, 발코니 확장비 816만원이며 139타입은 최고 분양가 12억 6,640만원, 발코니 확장비 1,029만원, 166타입은 13억 210만원, 발코니 확장비 1,033만원입니다. 무피 수준의 매물들이 일부 나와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화정동에 위치한 중앙공원 롯데캐슬 시그니처 1블럭입니다. 세대수는 929세대이고 입주는 27년 8월 예정입니다. 1블럭의 분양가는 114타입별 최고가 기준으로 안내드리면 10억 720만원, 발코니 확장비 761만원이며 119타입은 11억 3,920만원, 발코니 확장비 774만원이며 135타입은 12억 7,820만원, 발코니 확장비 966만원입니다. 그리고 펜트하우스 매물인 221타입과 233타입은 30억 원이 넘는 분양가입니다. 현재 무피 매물들이 일부 나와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풍암동에 위치한 중앙공원 롯데캐슬 시그니처 2-1블럭입니다. 세대수는 915세대이고 입주는 27년 8월 예정입니다. 2-1블럭은 3개 타입만 있는데 분양가만 간단히 안내해드리면 121타입은 최고 10억 6,730만원, 발코니 확장비 816만원이며 139타입은 최고 12억 4,810만원, 발코니 확장비 1,029만원이며 166타입은 12억 7,130만원, 발코니 확장비 1,033만원입니다. 현재 무피 수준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광주화정 아이파크 1, 2단지입니다. 세대수는 1단지 439세대, 2단지는 408세대이고 입주는 2027년 12월 예정입니다. 2019년 5월 분양 당시 1순위에서 433가구를 모집하였는데 총 29,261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67.58대 1의 높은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2022년 11월 준공 예정이었으나 화정 아이파크는 지난 2022년 1월 아파트 신축 공사 현장 붕괴 사고가 발생하여 근로자가 사망하는 사건이 일어났던 단지입니다. 이로 인해 전면 철거 후 재건축하기로 합의하였으며 현재는 지상 3층까지의 상가 부분은 존치하고 주거 부분만 재건축하기로 조건부 합의하였습니다. 전면 재건축할 경우 공사기간이 더욱 길어진다는 점으로 인해 입주민들 조건부 동의를 거치고 27년 준공을 목표로 공사 중인 단지입니다. 1단지와 2단지의 분양가는 비슷한데 84타입의 경우 최저 4억 8,400만원에서 최고 5억 7,600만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1,000만원에서 1,300만원까지입니다. 148타입의 경우 분양가는 최저 9억 7,200만원에서 최고 10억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1,890만원입니다.
218타입의 경우 19억 2,400만원에 발코니 확장비 2,910만원입니다. 여기에 중도금은 후불제였는데 붕괴 사고로 인하여 현재는 보상금 등이 있어 실제 부담액은 변경된 상태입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송화동에 위치한 광주 송암공원 중흥 S클래스 SK뷰입니다. 세대수는 1575세대이고 입주는 27년 12월 예정입니다. 2024년 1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1473가구 모집에 전체 1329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0.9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현재는 선착순 분양 중이며 특별한 혜택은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모집 공고상의 분양가를 살펴보면 84타입은 최저 4억 9,460만원에서 최고 5억 5,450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250만원에서 300만원까지입니다. 108타입의 경우 최저 6억 7,710만원에서 최고 7억 4,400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400만원입니다. 현재 마피 100만원 수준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107동 7층 84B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5억 4,440만원, 발코니 확장비 2,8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7,140만원입니다. 이상으로 27년 광주에 입주하는 아파트 8곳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27년까지 3년이나 남았는데 벌써부터 많은 공급 물량이 예정되어 있어 많은 입주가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미 분양한 곳 중 미분양 단지도 많고 벌써 마피로 매물을 내놓은 단지도 있을 만큼 전체적인 분위기는 그다지 좋지 않아 보였습니다. 입주 시기까지 많은 공급이 예정되어 있는 광주인데 그때까지도 수요가 받쳐주지 않고 미분양 중인 단지의 미분양 물량이 충분히 해소되지 않는다면 미래는 불보듯 뻔하게 마피 매물들이 넘쳐날 것입니다. 현재의 광주시장은 거래량이 상당히 줄어들었고 매수자가 아직은 부족한 상황인데 입주를 앞둔 단지들은 당장 잔금을 치러야 하는 상황으로 불리한 입장에 놓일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과거와 달리 각종 대출 규제들이 있어 잔금을 마련하는 데에도 전략이 필요한 상황이므로 계약금 10%만 가지고 무작정 계약했던 세대들은 입주 시점에 시세가 뒷받침되지 않을 경우 전재산을 날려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될 수 있어 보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인천에 입주하는 아파트를 총정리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알차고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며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전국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게 접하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